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아이유의 이 K드라마는 시즌2에 대한 요구가 왜 이렇게 높을까란 제목의 미국 포브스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에서 원작이 중국이라는 이유로 몇몇 시청자들의 편견으로 억까를 당하고 있지만 해외 수많은 매체에서 한국 사극 또는 판타지 순위에 무조건 올라가는 드라마입니다. 얼마 전 태국에서 중국 원작이 아니라 이 한국 버전을 리메이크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미 촬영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또 이 드라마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이 많이 평가에 참여하는 구글 평점에서 5점 만점에 4.9점을 받을 정도로 영어권 시청자들에게 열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포브스에서 이 드라마의 팬들이 왜 시즌2를 그토록 원하는가를 기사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는 2016년 방영된 20부작 드라마입니다. 당시 일반적이었던 시간여행 장르를 활용해 고려왕조의 태조와 광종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다양한 인물들의 얽힌 관계가 흥미로워 인물들 간의 관계도 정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이유, 이준기, 강하늘, 남주혁, 지수, 엑소 백현 등이 출연합니다. 이 드라마는 2016년 방영 이후 주인공과 조연의 독특한 러브스토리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준기, 아이유는 고려시대의 위엄 있는 권력을 놓고 벌어지는 싸움 속에서 싹튼 따뜻하고 신비로운 사랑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열연과 케미에 열광하며 두 사람의 모든 움직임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드라마 역사상 가장 츤데레로 알려진 사왕자 왕소는 어린 시절 어머니인 황후의 질투로 생긴 상처로 인해 비참한 유년 시절을 보냈고 다친 얼굴을 가면으로 가리는 것이 그에게는 중요했습니다. 그는 왕으로 등극하기 전까지 다양한 개인적 싸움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들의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태도와 사랑에 빠진 듯 솔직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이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시즌2를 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드라마는 팬들에게 많은 감정을 불러일으켰는데 아이유의 캐릭터가 처음에는 부드러운 성격 때문에 강하늘의 캐릭터와 사랑에 빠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결국 이준기의 캐릭터에 반하게 되는데 그들이 말했듯이 증오와 사랑은 얕은 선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는 하진이 해수로 죽은 후에 현재로 돌아와서 딸과 그녀의 사랑을 역사적 시간에 남겨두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한 기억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왕소의 초상화를 보고 감정에 휩싸입니다. 이를 보고 팬들은 두 사람이 시즌2에서 다시 만나기를 원했는데 두 사람이 화면상의 로맨틱한 스토리라인을 많이 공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캐릭터 스토리라인이 있기 때문에 20개의 에피소드에서도 모든 스토리를 간결하게 표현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구는 넘쳐나지만 제작자들은 시즌2가 있을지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배우들은 속편에 출연하여 팬들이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라는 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는 여전히 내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아무리 비극적이었더라도 저는 네 번째로 다시 봤습니다. 이것은 다른 고통과 문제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는 여전히 최고의 역사 드라마입니다. 이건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야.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진짜 소름이 돋았어. 역사 드라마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 드라마는 정말 특별해. 재밌고 귀여운 장면이 많은데 동시에 감정적이고 스릴 넘치지. 최근에 이 드라마를 끝냈습니다. 매혹적인 스토리라는 걸 인정해야 하고 특별한 요소는 왕소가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성격으로 묘사되었지만 그는 끝까지 선한 성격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왕소와 해수의 케미는 칭찬할 만합니다. 시리즈가 너무 좋았어요. 드라마 초반이 너무 재밌고 신났는데 매 에피소드를 열심히 봤어요. 하지만 마지막 에피소드는 꽤 슬펐어요. 저를 울린 게 많았어요. K드라마 애호가로서 제 친구들은 항상 이 드라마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건 모든 K드라마 애호가에게 필수적인 드라마일 뿐입니다. 꼭 봐야 해요. 모든 에피소드의 여정이 대단해요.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에 경의를 표합니다. 아, 이 드라마가 얼마나 걸작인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이 드라마는 전부입니다. 하지만 결말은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을 아주 작게 산산이 조각낼 테니까 다들 경고합니다. 저는 역사극과 로맨틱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친구가 추천해서 이걸 봤습니다. 전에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다고 말해야겠습니다. 드라마는 제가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위치에 놓이게 했습니다. 그녀가 과거에서 죽고 미래로 돌아오기 때문에 시즌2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는 영원히 제 마음을 사로잡을 겁니다. 저는 드라마 영화를 꽤 많이 봤지만 이건 뭔가 달랐어요. 가장 고통스러운 드라마였고 눈물이 많이 났지만 그래도 계속 보고 싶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좋았어요. 작은 결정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드라마예요. 솔직히 말해서 꽤나 가슴 아픈 드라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드라마를 볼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감정의 롤러코스터에 올라타게 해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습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최고입니다. 대단합니다. 훌륭한 팀워크. 저는 슬픈 엔딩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묘사된 사랑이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훌륭한 스토리, 훌륭한 캐스팅. 저는 왕수와 해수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마지막이 아팠지만 항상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로 남을 겁니다. 아이유와 이준기가 제일 좋았습니다. 정말 시즌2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왕수와 해수는 함께할 자격이 있거든요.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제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예요. 스토리는 정말 가슴 아프지만 스토리라인과 모든 게 너무 좋고 매혹적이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역사, 로맨스, 가슴 따뜻함, 현실적인 걸 원하신다면 이 드라마가 딱 맞을 거예요. 모든 캐스트가 완벽해서 누구도 미워할 수 없어요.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서 시즌2도 꼭 보고 싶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기사에서처럼 이 드라마의 시즌2를 해외 시청자들이 왜 바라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확실한 대본이 없다면 시즌2를 만드는 것을 반대하지만 확실한 대본만 갖춰진다면 이런 사극은 계속 시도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